자, 안녕하세요. 최호선 목사입니다. 자, 드디어 우리 사사기가 또 끝나고 이제 사무엘상 이제 우리 말씀 이제 통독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은 사무엘상 이제 기초 지식에 대해서 잠깐 이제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무엘서는 이제 상하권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사무엘 상하권은 한 권의 책으로, 한 권의 말씀으로 되어 있었었는데 이 말씀의 내용이 너무 길어서 한 두루마리에 다 기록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둘로 나뉘게 돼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 사무엘서와 함께 열왕기서나 역대기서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 길이가 길기 때문에 상하권으로 나눠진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을 읽으시면서도 연관해서 사무엘 하서까지 우리가 한 번에 우리가 쭉 역사를 이렇게 훑어보신다라고 생각하시고 말씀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이 사무엘상에 대한 말씀은 크게 세 가지 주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란 주제로 1장부터 14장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십니다. 그렇게 표현하시고, 하지만 이제 이스라엘은 이방 민족처럼 인간왕을 세우고자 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의 경고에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의 요청을 들으시고 결국엔 왕을 선택하시죠. 자, 첫 번째로 왕이 선출된 사울 왕은 한때는 자신을 낮출 줄 아는 겸손한 모습과 또 용맹한 모습을 두루 갖추고 있었지만 이 권력에 이제 맛이 들어버리고 하나님께 이제 불순종하면서 교만한 그런 마음이, 그런 행동이 나타나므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새로운 일문, 새로운 이제 왕을 이제 찾으시는 거죠. 두 번째 이제 큰 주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 그 이제 다윗 왕을 세우시는 말씀이 나오는데 15장부터 27장의 말씀입니다. 자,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님 대신 선택한 왕이 이제 타락의 길로 이제 들어서죠. 그래서 이제 사울은 하나님 뜻대로 백성을 보살피는 대신 경쟁자 다윗을 죽이기 위해 나라를 내전 상태로 이제 몰아가게 됩니다. 자, 하나님은 다윗을 새로운 왕으로 택하셨지만 아직까지는 그에게 끝이 보이지 않는 핍박과 환난의 여정들이 계속 이어지죠. 그러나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인내하고 순종하며 때를 기다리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주제는 이제 하나님께 불순종한 왕의 비참한 최후, 이제 28장부터 이제 마지막 31장까지인데, 여러분들 다윗은 도피 중에서도 사울보다 의로웠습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을 섬기고 특별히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왕의 생명을 중히 여기죠. 그래서 사울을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은 아직까지는 다윗에게는 절박하고 아주 절망적이었죠. 그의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원수의 민족인 블레셋으로 망명하기까지 하니까요. 근데 한편 대조적으로 사울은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그 전투를 앞두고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셨음을 이제 압니다. 그래서 다윗을 더 핍박한 것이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을 정도로 겸손했던 사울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그의 마지막 일생 굉장히 비참하게 명예스럽지 못하게 그렇게 죽고 마는 그런 장면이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좀 더 이제 세분화해서 들어가서 우리 사무엘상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 표를 보시면 이제 그 요점별로 이제 구분이 돼 있죠. 자, 사무엘상 1장부터 3장은 사무엘의 탄생에 대해서, 자, 4장 1절부터 7장 2절까지는 언약궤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7장 3절에서 7장 17절까지는 사무엘의 통치, 그리고 8장부터 11장은 왕을 구하는 이스라엘, 12장은 사무엘의 고별사, 13장에서 15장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그리고 16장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그리고 17장은 다윗과 골리앗, 18장에서 20절은 다윗의 부상, 21장부터 30장까지는 다윗의 도피 생활에 대해서, 마지막 31장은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이 사무엘상서가 이제 쓰인 이제 목적을 한번 보면은, 사무엘상하는 사사시대 말기부터 다윗 왕조까지 약 100년간의 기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세 사람, 사무엘, 사울, 다윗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고요. 사무엘상 앞부분에서는 사무엘과 사울이 신실한 선지자와 불순종하는 왕으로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사울은 모든 것을 갖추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보다 자신의 판단을 의지하고요. 결국 자기 왕국을 지키려고 발악하는 비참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나라의 진정한 주인이신 하나님은 나라를 다른 이에게 주시로 정하십니다. 그렇게 진행하시는 그런 말씀이 이제 우리 사무엘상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우리 세분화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무엘상 우리가 읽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알고 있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왕정에 대한 부분을 좀 이해해야 됩니다.
자, 사무엘은요, 이스라엘의 왕정을 준비한 인물이거든요. 자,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 그리고 그 다음으로 유다 왕조의 기틀을 마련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선택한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 사무엘이죠. 사실 여러분들 그런데 하나님은 왕정을 원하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인간 왕을 두지 말라고까지 하셨죠. 그래서 왕은 이스라엘 자손을 자신의 군사나 노예로 삼고 비옥한 땅을 수탈하고 무거운 세금을 부과하며 괴롭힐 것이다 라고까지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상 8장 11절에서 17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왕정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미 이스라엘에게는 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셨죠. 애굽에서 출애굽시키면서 하나님은 항상 지도자를 세워서 이스라엘을 통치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왕권이죠. 근데 여러분들 이들이 인간의 왕을 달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어찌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더 멀어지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상 8장 7절에 보면 그들이 나를 버렸다 라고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결국 이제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하시죠. 인간 왕을 세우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원래 계획은 아니었고요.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시고 또 인도하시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왕조를 통해서 함께 일하기로 작정하시는데, 앞으로 여러분들 우리 역사서라죠. 역사서. 이제 우리가 사무엘상부터 쭉 이제 역사서를 보게 되는데, 그 역사를 보면 결국엔 왕정을 세우고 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잘 섬기기보다는 하나님을 더 못 섬기는 그런 작용을 나타납니다. 자, 오늘 사무엘상 1장부터 보면은 1장부터 3장은 이제 사무엘의 탄생이잖아요. 너무 잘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원래 아이를 낳지 못했는데 이 실로에 가서 기도를 하죠. 울며 기도를 합니다. 이때 당시 엘리 제사장이 그렇죠. 왜 술 취했느냐, 성전에서 술 취했느냐라고 이제 질책을 합니다. 이때에 이제 자초지종을 설명하죠, 한나가. 이때 엘리 제사장이 기도를 해주고 그 후에 사무엘을 잉태해서 낳게 됩니다. 이 당시에 여러분들 제사장 엘리의 아들들은 홉니와 비느하스인데 굉장히 정직하지 못했죠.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제사 제물을 빼돌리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사무엘은 이제 엘리 제사장 안에서 이제 자라게 되는데, 점점 점점 사무엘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환상을 듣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이제 4장 1절부터 7장 2절까지는 하나님의 언약궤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엘리 제사장과 그의 아들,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얼마나 그렇게 패역했냐면, 결국에는 그들의 패역함과 그들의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언약궤까지 빼앗기게 됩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언약궤를 탈취당하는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그런 사건이 일어나죠.
이때 당시에 이 전투에서 엘리의 두 아들도 죽게 됩니다. 엘리 제사장도 그 소식을 듣고 자빠져서 죽게 되죠. 여러분들, 이 언약궤를 가져간 블레셋 사람들은요, 자기들의 우상신인 다곤 신상 옆에 언약궤를 두죠. 이 언약궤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어쩌면 그런 능력이 나타나죠. 이 우상신상들이 다 넘어뜨려지고 여러 가지 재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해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기로 하죠. <laughs> 그래서 암소가 끄는 수레에 실어서 이스라엘로 보내버리는데, 이 당시에 벧세메스라는 지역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소중히 다루지 아니하고 호기심으로 열었다가 이게 어찌 보면 다 죽음을 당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또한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7장, 사무엘 7장 3절부터 17절까지는 사무엘의 통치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앙의 갱신을 호소합니다. 이방 신상들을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기라라는 그런 큰 주제로 미스바 성회를 진행하죠. 이때 당시에 바로 이때 블레셋 사람들이 또 공격해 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 부르짖고 온전한 번제를 드리고 블레셋 군대, 그 가운데 블레셋 군대는 하나님이 보내신 우레로 인해서 굉장히 혼란을 겪게 되고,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로서의 역할로서 이제 적을 물리치고 백성을 보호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들 사무엘 우리 8장부터 11장까지 보면 이제 왕을 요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왜냐면 이제 사무엘 아들들도요, 엘리 제사장 아들과 다를 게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자녀 교육은 잘 안 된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은 왕을 달라고 아우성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어서 왕정의 폐해를 경고했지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을 듣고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서 왕을 세우게 되죠. 자, 하나님이 택하신 사울을 왕으로 처음 기름 부었고 세웁니다. 이 당시에 사울은 겸손하고 참 온유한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첫 임무인 야베스 전투에서 야베스에서 암몬 족속을 무찌릅니다. 그러니까 초반에는 아주 잘 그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무엘상 12장은 사무엘의 고별사입니다. 자, 이제 이게 왕을 세웠으니까 이제 사무엘이 물러나는 거죠. 자, 모세와 여호수아처럼 사무엘도 고별사를 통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모든 일들을 상기시키고 사무엘은 간단 명령하게 당부합니다. 우상을 섬기지 말라. 우상은 너희를 도울 수 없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돌보신다. 그리고 그래도 악을 행하면 너희 위에 벌을 내릴 것이다. 라고 이제 그 마지막 그 권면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무엘상 13장부터 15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일이 터지죠. 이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길갈에서 이제 사무엘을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울이 패배의 두려움 때문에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희생제사를 드려버려요.
그러니까 사무엘을 무시한 채 진행을 합니다. 결국엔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를 무시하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과도 같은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이 왕위를 다른 사람에게 옮길 것이다라고 선포를 해버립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어리석은 맹세를 하죠. 금식을 시킵니다. 군사들에게. 결국 그러니까 군사들은 굶게 되고요. 나중에는 고기를 피채 먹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그러니까 율법을 범하는 결과를 나타내게 되죠. 결국에 어리석은 맹세를 지키지 않은 아들 또 요나단이 죽을 뻔했지만 주위 사람들의 만류로 모면하게 되죠. 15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을 또 진멸하고 모든 것들을 다 없애라고 했지만 사울은 또 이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자기가 볼 때 기름지고 좋은 것은 빼놓죠. 그리고 나중에 핑계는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순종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울이 사무엘을 무시하고 자신의 권위를 내세운 것은 결국 추후 많은 왕들이 이와 같은 불순종을 반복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예표가 돼버리죠. 이것이 바로 제사와 금식 사건이 사울의 성격을 잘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울은 옳은 일을 하려 했지만 그릇된 방식으로 행하려 한 것입니다. 자, 제사를 드리는 것이 잘못된 것도 아니죠. 금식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선지자가 아닌 사울이 하나님께 직접 제사를 드려서는 안 됐던 것이고요. 이는 하나님의 법도를 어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또한 전투 중에 병사에게 금식하게 하는 것도 무리한 명령이었던 것이죠. 이런 것들이 반복되고 겹침으로 결국엔 사울은 하나님이 왕으로서 인정하지 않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16장에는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자, 사무엘의 이제 마지막 사역이죠. 마지막 사역은 새로운 왕 후보에게 기름 붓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하심으로 베들레헴에 사는 이새의 가정에 가서 막내 아들 목동 다윗에게 기름을 붓죠. 그래서 이 다윗은 이 다음에부터 어떻게 되냐면 악령에 시달리는 사울에게 알려지게 되고요. 수금을 잘 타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그 사울의 그런 두통, 그러니까 악령에 시달리는 그런 두통이 있을 때 수금을 타면 괜찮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뭐 무용도 괜찮고 언변도 괜찮고 하다 보니까 사울의 그 옆에서 같이 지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의 무기든 자로서 옆에서 항상 같이 다니게 되죠. 그리고 이제 17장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골리앗의 그런 사건입니다. 당시에 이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믿음이 없어서 벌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다르게 하나님의 구원을 믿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다윗이 담대하게 나가서 골리앗을 무너뜨리게 되죠. 이때부터 이제 다윗의 용맹과 다윗의 이름이 급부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18장부터 이제 20장에 보면은 이 이제 용맹한 다윗이 이제 다 사울은 시기질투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낌새가 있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셨구나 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죠. 그래서 사울이 이런저런 막 그런 그 계략을 짜가지고 다윗을 없애려고 했지만 다 실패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윗을 사위로 맞아버려요. 이 사위를 맞을 때에도 자기 딸과의 결혼을 전제로 자살과 같은 임무를 줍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다윗은 그 임무를 완성을 해버리죠. 그리고 다윗이 수금을 탈 때 창을 던져 죽이려고까지도 하고요. 결국엔 이 다윗은 이제 도망을 치게 되죠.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근데 이제 이 도망할 때 역설적으로 다윗의 생명을 구해준 사람들이 사울의 집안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딸이든 사울의 아들이든 이렇게 해가지고 다윗을 이제 생명을 유지하게 해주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1장부터 27장까지는 다윗의 도피 생활이 쭉 이제 길게 이어집니다. 이제 긴 도피 생활을 시작해요. 여러분들 골리앗과 싸울 당시에 소년이로 불렸던 그런 다윗이었어요. 그리고 사울이 죽고 헤브론에서 왕이 될 때 나이가 30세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도피 생활이요, 대략적으로 약 10년 정도는 도피 생활을 한 거예요. 얼마나 고달팠을까요? 10년이나 도망다니고 거지인 척하고 미친 척하고 그렇게 다녔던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28장부터 30장까지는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입니다. 블레셋과의 결전을 앞두고 이제 극도로 피폐해진 사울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자 거긴 어떻게까지 하냐면 엔돌에 있는 무당까지 찾아갑니다. 아주 그냥 불순종이 극에 달한 것이죠. 결국에는 불순종하며 그동안 기회를 잃어버린 사울에게는 희망이 없었던 것이죠. 31장에서 사울의 죽음, 여러분들 길보아 산에서 블레셋과의 군대에서 이제 전투가 있었는데 이스라엘 군대는 진멸하고 맙니다. 전멸하죠. 요나단을 비롯해서 사울의 세 아들도 전사하고, 자, 심한 부상을 입은 사울은 불명예스러운 자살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제 제가 서두에 큰 주제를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 하나님께 불순종한 왕의 비참한 최후. 이 사무엘상의 역사를 통해서 또 통독을 하실 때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깊은 깨달음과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럼 사무엘상 통독도 힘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은혜로 잘 진행하시기 바랍니다.